아, 그러면 내가 찬양 한 곡 하고 하겠습니다. 보이죠?
예.
네, 보이죠? 아까 토요 출애굽기 목사님 말씀 듣고 개사한 겁니다. <clears throat> 우리 주님 제3세계 불렀네. 우리 주님 제3세계 불렀네. 하나님 만든 대로 살면 쉽다네. 우리 주님 제3세계 불렀네. 우리 주님 제3세계 불렀네. 우리 주님 제3세계 불렀네. 세상이 알지 못한 비밀 열렸네. 우리 주님 제3세계 불렀네.
아멘.
아, 예. 정말 이 제3의 것, 새로운 것, 새 피조물, 우리가 보지 못한, 듣지 못한, 만지고 보고 보지 못한 이 새 것을 전파하는 사람이 됐다는 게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가 왜 사나 짧게 생각해 보면 일주일 동안 우리가 왜 생활했나? 왜 생활했겠습니까? 그죠? 예전의 세상 같으면 뭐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열심히 일했다. 틀린 말 아니에요. 그죠? 그러나 이제 교회를 알고 난 다음에 느껴지는 것은 일주일 왜 살았나? 그러니까 인생 왜 살았나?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내가 죽음에 이르렀을 때 그런 질문을 하나님께서 내한테 해오신다면 나는 하나님 찬양하기 위해서 일주일을 살았다. 내가 평생 그 하나님 찬양하기 위해서 살았다. 이렇게 대답하는 사람이 됐다는 게 너무 감사합니다.
말씀하는 자 앞에서 그 말씀이 뿌려졌을 때 그 말씀을 내가 화답하고 내게 경작되고 수확된 것을 그분께 드리는 그 기쁨으로 우리가 산다는 게 너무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하나님 나라가 참 얼마나 쉽고 재미있는지, 그냥 뿌려놓은 것을 그냥 이제 수확된 것을 드리는 것이니까 하나도 어려울 게 없잖아요. 내가 뭐 경작했나? 내가 노력한 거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냥 뭐 귀만 열어놓고 있다가 뭐 내 마음에 이렇게 확 뭐가 이렇게 감동이 되고, 아, 그러네, 너무 감사하다, 행복하다, 그렇게 그냥 화답하면 되니까, 그죠? 참, 이게 얼마나 진짜 쉽고 재미있는지, 거저 먹는 것인지. 그 어저께 이제 목사님께서 그 목양회에서 그 율법에 대한 바울의 독특한 해석을 말씀하셨어요. 늘 말씀하시는 부분이지만 율법은 왜 주어졌나? 이 바울은 독특하게도 인간이 죄를 지었다는 것을, 죄를 죄로 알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어 준 것이다. 이렇게 독특한 해석을 내놓았다는 거죠. 그 율법이라고 하면 저는 뭐 교회를 다니거나 뭐 종교적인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다만 저는 요즘 유행하는 뭐 무슨 보이 그러대요. 저는 유교 보이죠. 유교 보이. 저희 <laughs> 아버님이 뭐 그 세대 분들이 다 그러시겠지만 좀 유교적인 전체 우리나라 분위기가 600년 아닙니까, 그죠? 조선 500년, 그 다음 뭐 일제시대 또 전쟁을 지나갔지만 포함해서 한 600년 동안 유교적인 분위기, 아버지가 뭐 아무리 좀 자유스럽다 하더라도 그 유교적인 범위 내에서 벗어난다는 것은 쉽지 않은 거죠. 사회를 벗어난다는 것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율법이, 그러니까 내가 유교적인 유교보이, 그러니까 율법이 없으면 야만이 되는 거죠. 야만. 그냥 그 법을 안 지키면 뭐 교통법규를 안 지킨다. 그러면 뭐 아비규환이죠. 율법이 없으면 그런 야만이 되는데, 또 그러면 율법이 있으면 어떻게 되느냐? 죄인이 된다는 거죠. 아, 내가 죄인이구나. 아, 양심에 꺼리끼든지 하여튼 그런 마음을 느끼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율법을 준 것은 내가 할 수 없구나, 이 고백을 하려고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바울의 해석이라는 거죠. 독특한 해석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해방되는 길은 무엇인가? 해방될 길이 없다라는 거죠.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그냥 곤고한 자죠, 그냥. 선악과를 먹은 이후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없다는 거죠. 해결을 할 수 없는 거죠. 해결할 수 없는 거죠. 그죠? 근데 신약에 와서 이 예수님이 이거를 해결하셨다는 거죠. 여기에서 우리가 할렐루야를 해야 되는 거죠.
아멘.
그러니까 니고데모가 왔을 때 예수님이 참 그 율법적으로 얼마나 온전한 사람입니까? 그죠? 그 가말리엘, 아니, 율법 학교에 그 대단한 분, 지금으로 치면 뭐 추기경 이 정도 되는 사람이 와가지고 참 30대 약간 넘은 예수한테 와서 뭔가를 배우려 한다. 놀라운 분이죠. 그런데도 예수님은 매몰차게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그러니까 다시 나야 율법이 완성이 된다는 거죠. 예. 율법을 없애는 게 아니라, 폐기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완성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도 율법을 완성하러 왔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죠? 야, 근데 예수님은 이렇게 된 거죠. 예수님 때문에 이제 바울은 또 더 독특한 해석을 하게 됩니다. 그죠? 율법의 요구를 이룰 수 없는 게 인생이라는 거죠. 네가 이거 해. 한다 이거죠. 이거 저거 한다. A부터 Z까지, 1부터 10까지 막 열심히 한다는 거죠. 하다가 보면 아, 넌 안 된다. 그러니까 이 율법의 요구를 1부터 9까지는 했을지는 몰라도 마지막에 뭐 어쨌거나 못하는 거죠. 그러면 결국은 다 못한 게 돼버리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완성을 하신 분이 나왔다는 거죠. 예수로 인해서. 이야, 할 수 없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딱 죽으시고 십자가에 내려올 수 없는 모습을 보이셨는데 하나님이 너무 만족스러운 거라. 여기에서 우리가 참, 참 놀라운 그 뭡니까? 반전이라 할 수 있죠. 사람이 십자가에서 내려올 수 없는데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는데 그게 어떻게 율법의 완성인가? 거듭나는 것인가? 근데 그게 또 우리 눈에 보였다는 것도 참 놀라운 그거죠. 바울의 이 독특한 해석을 또 목사님 우리한테 소개함으로 인해서 아, 그게 그래야 되는구나. 우리도 그렇게 이해가 됐다는 게 너무 감사한 거죠. 그러니까 율법의 요구를 완성할 수 없는 인생이었는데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율법의 요구를 이룰 수 없을 줄 알았는데 율법을 완성하게 됐다는 거죠. 오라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의 늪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그러나 생명의 성령의 법이 너를 자유케 하리라. 그죠? 우리를 자유케 했는 거잖아요. 근데 어디로 갔느냐? 어디로 갔느냐? 생명의 법이 우리를 어디로 이끌었느냐? 그 원형의 자리. 하나님이 창세기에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산혼이 된지라 했던 그 원형의 사람으로 우리를 되돌려 놓으신 거죠. 십자가에서 꼼짝하지 못하고 있는 그 예수님이 우리를 구속시켰다는 거죠. 어디로? 그 원형의 자리로. 흙으로 지어진 그 사람 안으로 우리를, 아, 우리 인생이 저기 있구나. 아, 왜 광야의 놋뱀을 보고 그 광야를 지나가는 이스라엘 백성이 그 독뱀에 물렸을 때 그 모세가 하나님, 하나님, 우리 이스라엘이 죽어갑니다. 어떻게 할까요? 했을 때 하나님의 대답이, 그래, 네가 네 지팡이에다가 그 놋으로 된, 그러니까 심판을 상징하는 놋이잖아요. 놋은 심판을 상징하는 놋으로 뱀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높은 곳에 올려놓아라. 그것을 보게 하면 그 독에 물린 사람들이 낫게 될 것이다.
그게 이상한 얘기잖아요. 그죠? 근데 그게 실제로 그렇게 하니까 됐다 이거죠. 물린 사람들이, 물린 사람마다, 보는 사람마다 보니까 독이 제해지고 안 물려 죽더라는 거죠. 똑같이 우리도 율법이 판치는, 능력과 지혜가 판치는, 유대인에게는 능력, 헬라인에게는 지혜, 거기에서 우리가 얼마나 안 되는 사람입니까? 그죠? 나도 할 수만 있으면 능력을 발휘하고 싶고, 어느 정도 능력도 뭐 100점까지 있다면 뭐 100점까지는 못 가도 나도 한 50점은 가긴 가죠. 근데 가다가 보면 나보다 잘난 사람이 <laughs> 너무 많아. 그래서 쫄떡쫄떡 미끄러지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안 된다는 거죠. 안 된다는 걸 늘 그 뭔가 이렇게 비교 당하면서 또 내가 또 비교를 하면서 안 된다는 걸 늘 느껴요. 지혜도 마찬가지야. 뭐 내보다 못한 사람들한테만 들한테야 뭐 또 내가 또 세피하게 보죠. 근데 뭐 그렇습니까? 세상살이가 나보다 잘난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사람들 보면 또 약구 죽고. 근데 이 십자가의 능력과 지혜를 보니까 와, 뭐 능력 있는 사람이나 능력 없는 사람이나 지혜가 있는 사람이나 지혜가 없는 사람이나 아까 전에 우리 노래에 나왔듯이 제3으로 딱 이끌어지니까, 아, 능력 있는 사람은 능력 있는 사람들로 내가 인정을 하고, 능력 없는, 지혜 없는 사람은 또 내가 할 수 있는 사람만큼 그 사람을 사람으로 여기게 되니까 이게 놀라운 거 아닙니까? 진짜 놀라운 거예요. 그동안 잘났으면 우월의식에 내가 빡 빠져가지고, 못났으면 열등의식에 또 처박혀가지고 그냥 롤러코스터를 탈 그런 인생에서, 아, 그게 아니구나. 그게 아니구나. 제3의 해석이 있구나. 십자가에 못 박힌 저분을 보니까 평화가 있구나. 내 마음이 너무 평하잖아요. 평안하잖아요. 진짜. 이야. 그러니까 이 예수로 말미암아 율법의 요구를 할 수 없게 하나님 입이 쑥 들어간 거죠.
그동안은 인생은 율법으로 할 수 없어. 어? 율법을 이룰 수 없어. 그러니까 너는 죄인이야. 이거를 증명하려고 율법을 주셨다라고 했는데, 예수가 딱 나옴으로 인해서 이제 인생에게, 뭐 예수님도 인생으로 그것을 이루셨으니까 인생에게 율법을 요구할 수 없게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원인이 소멸된 거지. 율법이 없어서가 아니라, 율법이 없어져서라는 게 아니라 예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율법이 있든지 율법이 없든지 이걸 이루어졌죠. 다른 표현을 하면 율법을 완성하신 거죠. 제3의 해답으로 십자가에서 못 박혀 내려오지 못하는 그것을 보여줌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나는 그 예수 안에 포함됨으로 인해서 나에게 오는 그 율법적인 요구가 무효화되는 거죠. 원인 소멸.
아멘.
이야, 이거는 진짜 놀라운 거고, 이 제자리에 딱 돌아오게 되니까 정말 오늘 제가 한 일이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말씀하는 분 앞에서 내가 했는 건 아무것도 없어. 아무 한 일이 없어. 그냥 말씀 들은 것밖에 없어. 그러니까 내가 감히 이런 말을 하잖아요. 내가 살아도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산 것이라. 이래 말할 수 있죠. 말할 수 있습니다. 왜? 내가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야, 이거 너무 놀라운 겁니다. 이야, 우리의 존재를 바꿔놓으셨다니까.
아멘.
우리 존재 자체가 달라졌어요. 이 말씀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뭔가 조금이라도 뭐 할 수 있다. 내가 지혜가 있다. 능력이 있다. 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또 그만큼 뭐 우월하든지 열등의식을 갖든지 또 그것밖에 또 안 되는 거라. 없으려면 아예 없어야 되는 거라. 홀딱 벗고 하나님 앞에 딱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토요 이 출애굽기 시간, 또 우리 형제 자매들 말씀하는 시간에서는 우리가 그냥 내 머리 비워놓고 <coughs> 우리를 제자리로 돌리게 하시잖아요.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어저께 목사님이 구약은 상호계약이라 그러더라고요. 그 하나님의 어떠함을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한대 그러면 네 알겠습니다. 저도 이렇게 이렇게 할게요. 그러면은 상호계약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인데, 지금은 신약은 그 상호계약이 아니라 조건 없는 언약이다. 일방적인 약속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일방적인 약속이 뭡니까? 내 법을 너 속에 두고 너 마음에 기록하리라 했던 예레미야의 약속처럼 말씀이 육신이 되게 하겠다. 이게 예수님 신약의 일방적인 약속이라는 거죠.
아멘.
따지고 보면 제가 제 입술로 이 말씀을 하고 있다. 물론 뭐 예수님 또 뭐 예수님 본 적도 없지만 우리 목사님 그 수준은 아니죠. 뭐 당연히 뭐 저 키 큰 뭐라 그럽니까? 소나무라고 치면 목사님은 뭐 정말로 큰 소나무죠. 그렇다고 지금 막 자라고 있는 이 소나무가 소나무가 아닌가? 아니잖아요. 소나무잖아요. 그죠?
아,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목사님의 말씀이 육신이 된 그 분량과 내 분량은 다르지만, 그죠?
아멘.
한 생명이니까 내가 자라면 저렇게 될 거라는 걸 아니까 우리가 감히
제출했네요.
이 말을 할 수 있는 거죠. 아, 내 생명이 자라면 저렇게 되겠구나. 말씀이 육신에 우리 안에 거하심에 우리가 보니 독생자의 영광이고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 말씀을 우리가 화답으로 하잖아요.
아멘. 아멘.
우리 목사님에게. 그래서 우리에게 이 혁명이 가능한 이유는 뭔가? 내가 부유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물질적으로든지 내가 정신적으로든지 저는 가난해요. 정말 가난한 것 같아요. 마음을 가난하게 하셨든 내가 물질을 가난하게 하셨든 내 인생이 혁명이 되는 것은 뭔가? 가난하니까. 물질이 가난하면 약구 먹어서 그렇죠. 또 정신이 가난하면 또 약구 먹죠. 주님 안 만났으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그냥 저 한 구석대기에 있다가 그냥 내 인생 종칠 뻔했는데, 또 가난했기 때문에 내가 주님을 만났고 또 이렇게 형제자매들을 만나서
아멘.
혁명이 가능한 사람이 됐잖아요. 내 인생이 혁명됐어요, 정말. 무슨 혁명? 예수 혁명 했잖아요. 예수 혁명. 아담 혁명이 아니고, 그죠? 아담 혁명이 아니고 예수 혁명을 한 사람이에요. 새 피조물의 혁명을 한 거죠. 야, 그래서 이 복음, 내 된 만큼, 그래서 내 된 만큼을 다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는, 나 된 것을, 내 받은 것을, 내 받은, 주님께로부터 받은 것을 남에게 줄 수 있는 이 복음의 전사로 살아가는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이제 이렇게 형제 자매들과 그 나라를 이루어서 그 하나님의 은혜와 복음을 나눌 수 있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